안녕하세요, 토키토키입니다. 오늘은 오지캠핑 백컨트리에서 출시한 오리손 쉘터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닭 잡아먹고 내미는 오리발 아니고 오리손이죠. 자, 저는 개인적으로 작명 센스에서 조금 아쉬움은 있어요. 이게 스펠링이 ORISON이면 미국 사람 보고 읽으라고 하면 오리손이 아니라 오리슨이라고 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름이 오리손이 아니라 오리슨이었다면 조금 더 폼이 날 것 같은데, 오리손 하니까 조금 느낌이 우스꽝스러운 그런 느낌도 듭니다. 하지만 이름이 중요한 건 아니죠. 지금 굉장히 핫한 쉘터이고 인기 폭발입니다. 자, 이 쉘터는 보시면 힐레베르그의 아틀라스의 그냥 mini-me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힐레베르그의 아틀라스와 굉장히 닮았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 텐트를 사용하면서 느꼈던 장점, 단점, 그리고 힐레베르그 아틀라스와 어떤 부분이 차이가 있는지 제가 조목조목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일단 언박싱부터 시작해서 제품 설치하는 법 다 보시고, 그리고 제가 제품 분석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박싱 영상부터 보도록 하시죠. 이 신상품 박스 뜯을 때가 가장 행복하죠. 자, 박스는 이렇게 담겨왔네요. 자, 오리손 텐트하고 다운부티 같이 주문했어요. 같이 주문했는데 어떻게 담겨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운부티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텐트 이렇게 비닐에 담겨 있네요. 그리고 여기 나름 사용 설명서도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사용 설명서 조금 이따 한번 읽어보도록 하고요. 텐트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예전에 제가 백컨트리 텐트 몇 개 써봤는데 그때보다 택도 주렁주렁 달려 있어요. Eco-friendly Surface Treatment, 연한 알루미늄에서 이렇게 아마 환경 친화적으로 만든 폴이라고 이렇게 붙여놓은 택 같아요. 이 폴대 수납 파우치도 재질이 아주 보들보들한 게 아주 좋습니다. 느낌 좋아요. 그리고 이제 다 따로따로 들어가 있네요. 자, 얘가 지금 아쉽게도 팩은 별도예요. 팩이 없어요. 팩은 없고 이렇게 가이라인이 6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텐트는 이렇게 지금 폴대 별도로 이렇게 수납이 되어 있어요. 무게 한번 달아볼까요?
자, 폴대 없이 1.98 정도 무게가 나가네요. 그리고 폴대 무게는 1.63 정도 무게가 나갑니다. 두 개 합하면 제가 지금 계산이 안 되네요. 자막 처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용을 다 하고 난 이후에 폴과 텐트 스킨을 다 결합한 상태로 무게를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57 나오네요. 처음부터 텐트 수납백에 텐트와 폴대가 같이 패킹이 되어 있으면 좋겠지만 아마 원산지가 달라서 이렇게 별도로 배송이 되어서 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폴대는 대한민국에서 지금 생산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텐트 스킨은 중국 혹은 뭐 베트남에서 생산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한꺼번에 다 묶지 못하고 박스에 별도로 이렇게 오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펼쳐볼까요? 폴대는 자, 꺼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5개가 나오는데 짧은 폴, 리치 폴이고요. 자, 그리고 폴대가 두 개는 굽었고 두 개는 일자형이고 그렇습니다. 검정색 폴대를 검정색 폴 컵에다가 먼저 결합을 시켜줍니다. 자, 검정색 폴대를 네 군데 결합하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열십자 형태로 지지를 할 수 있습니다. 폴대 재봉선을 따라서 클립을 결합시켜 주세요. 자, 이렇게 기본 폴대, 검정색 폴대 두 개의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조립하면서 보니까 이 클립이 조금 빡빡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클립이 고정되면 이렇게 측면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이게 잘 안 돼요. 빡빡해요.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결합시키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결합시키고 난 이후에 다른 쪽을 텐션을 조이고 나면 이게 이렇게 안 오고 이 상태로 이렇게 그냥 그대로 있어 버리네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아까 전에 클립을 끼우고 난 다음에 지금 다른 쪽을 고정시키다 보니까 이게 틀어져 버렸죠. 이게 사실은 이렇게 돼줘야 되는데 골고루 클립이 그래서 다 밀렸어요. 텐트를 지금 설치하자마자 단점부터 먼저 찾아서 조금 아쉬운데, 이 부분도 지금 요렇게, 이것도 지금 좀 밀렸죠. 요렇게.
얘도 <laughs> 지금 밀렸어요. 이게 조금 아쉬운 점은 있네요. 자, 일단 계속 설치 이어나가겠습니다. 자, 검정색 폴대 두 개 설치가 완료되고 사용 설명서 상에는 사이드 폴대를 설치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사이드 폴대를 설치를 해버리면 이 상부의 ridge pole 설치하기가 조금 곤란해요. 그래서 메인 폴대 설치 후에 ridge pole을 먼저 설치하는 게 더 유리할 듯 합니다. 자, 이렇게 짧은 ridge pole 있죠? 자, 이렇게 걸어주고요. 반대쪽에도 걸어줍니다. 그리고 클립 고정해 줄게요. 자, 이러면 사이드 폴 설치하기가 더 수월해질 듯 합니다. 자, 사이드 폴대는 이렇게 끝부분이 은색 또는 그레이색으로 된 이 폴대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gray pole을 gray strap이 달려있는 컵에다가 꽂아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뒤쪽으로 돌아갑니다. <clears throat> 자, 클립 고정시켜 줍니다. 자, 마지막 사이드 폴대까지 결합해 주겠습니다. Pack down 하실 때 주의하실 사항이 있는데, 출입구 부분을 pack down을 먼저 하시면 안 되고요. 옆쪽 사이드 폴대가 고정되는 부분, 이 부분 네 군데 pack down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양방향 출입구 부분을 pack down 하셔야 텐트 바닥이 울지 않고 한 번에 피칭이 가능합니다. Pack down을 완료하고 난 이후에 각 폴대 끝에 보면 이렇게 스트랩이 붙어 있어요. 스트랩을 당겨서 텐트가 지면에 달라붙도록 고정합니다. 근데 이 경우에도 당겨주니까 또 클립이 밀리네요. 지퍼는 방수 지퍼예요. 방수 지퍼라서 위에 별도로 덮개가 없어도 비가 안 새도록 되어 있는 아주 고급 지퍼가 사용됐네요. 잘 열립니다. 덮개 잘 열리고, 자, 이렇게 말아서 안쪽으로 이렇게 보관해 놓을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네 군데 이렇게 ventilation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렇게 메쉬로 이렇게 막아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밖에서 또 이렇게 놔두면 좀 모양새가 이상하니까 조금 이렇게 이렇게 조여주면은 이쁘죠. 이 ventilation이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러한 원형 터널 형태의 ventilation은 사실은 그 극지방에서 이 눈이 내릴 때 눈에 이렇게 ventilation이 덮이지 않고 눈이 오는 환경에서도 환기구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것인데, 일반적으로는 이거보다 좀 더 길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이제 열어놓다가도 잠그겠다 하면은 이걸 잠글 수가 있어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최대한 잠궈도 이렇게 구멍이 지금 납니다. 심지어 이 안쪽에 메쉬 부분까지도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래서 이게 길이가 조금 더 길었어야 되는데 이게 조금 아쉬움이 있고요. 그리고 이 쉘터의 하단부에는 전부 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벨크로 스트랩이 장착되어 있어요. 암놈이에요. 그래서 별도 판매되는 머드 스커트를 장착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취향에 따라서 머드 스커트를 사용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런 장점이 있죠. 그런데 여기서 또 이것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점이 있더라고요. 이게 스커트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괜찮은데 스커트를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오염이 잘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잔디 같은 거 이렇게 묻으면 이게 이렇게 좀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이거 이렇게 붙어 있는 거 떨어내려면은 이게 좀 굉장히 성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 뭐 어쩔 수 없죠. <laughs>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스커트를 아예 달아서 쓰시는 분은 뭐 별 문제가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지금 제가 설치를 하면서 한 가지 굉장히 또 다행스러운 부분을 발견했는데, 이게 블랙 색상은 아니지만 거의 하여튼 블랙에 가까운 느낌인데, 이런 색상의 원단들이 이렇게 바닥에 먼지나 아니면 이렇게 풀 같은 거 묻을 때 잘 안 지워지거나 아니면 이 풀도 잘 안 떨어지는 그런 재질이 있어요. 근데 지금 이 텐트 같은 경우는 지금 아까 설치를 할 때 잔디가 다 묻었었는데 제가 보니까 지금 금방 잘 떨어지고, 또 바닥에 이렇게 먼지 같은 게 묻어서 잘 안 떨어진다거나 그런 재질은 아니에요. 코팅이 실리콘 코팅인데 먼지 같은 거 잘 떨어지네요. 그래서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단은 나일론 20데니아 원단이고요. 사실은 이제 원단이 나일론 20데니아라기보다는 원단에 소요된 실, 원사가 나일론 20데니아인 거죠. 그래서 원래 데니아라는 단위가 실의 굵기를 나타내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굉장히 세사, 얇은, 그리고 가벼운 원단이고요. Ripstop이라는 말은 이게 이제 찢어지지 않도록 얇은 그 세사 사이에 굵은 실을 바둑판 무늬로 이렇게 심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찢어짐을 방지하도록 만든 천거를 ripstop 원단이라고 합니다. 외부에는 실리콘 코팅이 되어 있고요. 안쪽은 폴리우레탄 PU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리콘 코팅을 하는 이유는 이 나일론이라는 원단 자체가 습기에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외부에 실리콘 코팅을 해서 습기에 좀 강하도록 만들어주고, 안쪽은 이제 PU 코팅 처리해서 seam sealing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편하도록 그렇게 PU 코팅을 해주는 거죠. 폴리우레탄. 지금 내부에다가 야침을 두 개 펼쳤어요. 야침을 두 개 펼치니까 꽉 차네요. 그래서 2인이 뭐 쉘터로 쓰는데 아무 문제는 없는데, 이제 여기에서 뭐 체어도 놓고 또 뭐 테이블도 놓고 난로 놓고 예를 들어서 이러려면은 조금 좁을 것 같고요. 뭐 하지만 아주 미니멀하게 2인이서 쓰기에는 뭐 큰 무리 없을 것 같고, 사실 가장 베스트는 혼자 솔캠으로 이렇게 혼자 동계 솔캠 하기에는 뭐 아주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어차피 저 부부 캠핑 할 때는 또 이거보다 좀 더 큰 쉘터가 있기 때문에 이제 혼자 솔캠 할 때는 당분간 아마 거의 이 텐트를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설치하면서 느꼈는데 만듦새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여기 ventilation 같은 것도 안쪽에 한번 보실게요. 자, ventilation이 이렇게 이제 상부에 아까 그 ridge pole 때 사이로 이렇게 열려 있는데, 모노 메쉬는 아니지만 메쉬망 촘촘하게 느낌 괜찮고요. 그리고 굉장히 넓죠. Ventilation이 넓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두 군데 있어 가지고 공기순환 원활하게 잘 될 것 같고요. Seam sealing도 보니까 아주 깔끔하게 잘 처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에 이렇게 고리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또 상부에도 있고, 물론 중앙 부위 같은 경우는 이제 랜턴 또 달 수 있겠지만은 고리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장차 백컨트리에서 이너 텐트라든가 이런 확장 모드를 준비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게 만드네요. 제 생각에는 전실적으로 그 아틀라스 vestibule처럼 이렇게 vestibule 조금 나오도록 만드는 거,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카페 전실 vestibule 한번 추진해 보자 이렇게 한번 글을 한번 남겨보고 싶네요. 그리고 이 출입구에는 solid 원단 외에 메쉬는 장착이 안 되어 있어요. 일부 이거에 대해서 불평하시는 분들 제가 많이 봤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사실은 메쉬가 없는 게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텐트를 사실 여름철이나 뭐 이럴 때 쓸 일이 많지 않거든요. 주로 이제 좀 쌀쌀하고 추운 계절에 쓰기 때문에 저는 메쉬가 없는 게 오히려 낫다고 생각하고요. 왜냐하면 메쉬가 붙어 있으면 오히려 결로 같은 거 건조시킬 때 불편하고, 또 열 때도 메쉬 열고 또 solid 원단도 이중으로 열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사실 그렇게 필요성을 못 느끼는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쨌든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언급은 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메쉬가 없는 게 단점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안쪽에 보시면 중앙에 이렇게 webbing strap이 있어요. 있는데 얘는 폴대가 지금 지지하고 있는 게 있어서 풀어줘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풀어줘도 이게 주저앉거나 이렇지 않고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불편하시면 사용하실 때는 webbing strap은 이렇게 풀어놔도 되고요. 그리고 실사용에 있어서 두 명이서 충분히 이 안에서 먹고 자고가 가능은 했습니다. 가능은 했는데 아무래도 여기서 야침 두 개 놓으니까 의자는 놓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테이블 놓고 난로 놓고 이러니까 공간이 좀 많이 비좁았기 때문에 두 명이서 사용 가능은 하지만 여기서 먹고 자고 다 하려면은 솔캠이 최적이다 이렇게 보고요. 일반적으로 잠자는 텐트를 별도로 설치하고 본 쉘터에서 그냥 모여가지고 식사하고 이런 그야말로 공용 공간으로서 활용한다면 4명이서 아주 적절하게 혹은 최대한 6명 정도까지는 아주 충분히 앉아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리뷰 시작하면서 이 오리손 쉘터가 힐레베르그의 아틀라스와 굉장히 비슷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물론 힐레베르그 아틀라스보다는 사이즈가 굉장히 작습니다. 작아졌는데 굳이 또 차이점 비교하자면 먼저 이 옆에 ridge pole, 아틀라스의 경우에는 이 ridge pole이 이 하단까지 내려오죠. 그래서 여기에 ventilation이 있는 게 아니라 상부에 메쉬망이 있고 그 위에 루프를 씌우도록 되어 있는 구조인데, 이 오리손은 ridge pole이 여기 짧게 끝나고 이 ridge pole을 이용해서 ventilation을 만들었다. 그게 차이고요. 그리고 아틀라스의 경우에는 이 메인 폴대 두 개가 슬리브를 삽입합니다. 클립 구조가 아니라. 그리고 이 사이드 폴대도 하단 부분이 슬리브가 이만큼 있고 사이드 폴대의 윗부분만 클립이죠. 굳이 뭐 따지자면 그런 정도. 그리고 이 ventilation, side ventilation이 이 두 군데만 있어요, 힐레베르그 아틀라스는. 근데 오리손 쉘터는 이게 네 군데에 있습니다. 조금 <laughs> 과한 게 아닌가 싶어요. 너무 많아요, ventilation이. 자, 장점, 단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점. 자, 여기 전면에 메쉬가 없는 부분, 저는 단점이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혹시 메쉬가 없는 게 단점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다 라는 분 제가 언급드리고요. 그 다음에 설치할 때 보셨던 요 클립, 이게 너무 빡빡하다, 이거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요. 그리고 바닥에 벨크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사실 뭐 단점이 안 될 수도 있는데 머드 스커트를 안 쓰는 저에게는 오염이 너무 쉽게 되기 때문에 조금 단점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ventilation 네 군데 이 부분이 끝까지 조여지지 않는다, 길이가 너무 좁다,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구조적으로 반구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측면이 직각으로 올라가는 아베나키의 에볼루션 쉘터라든가 아니면 벙커돔 쉘터, 이러한 쉘터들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공간 활용이 조금 아쉬울 수는 있다, 이런 부분을 단점으로 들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서 장점으로는 반구형 쉘터이기 때문에 악천후에 굉장히 강하다. 그리고 디자인 이뻐요. 우리가 제품을 선택할 때 성능 다 좋지만 사실 외형 디자인 중요하잖아요. 근데 모양이 이쁘다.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굉장히 훌륭하죠. 이러한 스펙에 40만원대 전후면은 굉장히 하여튼 훌륭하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오지캠핑 백컨트리의 오리손 쉘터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세상에 어떤 텐트도 무조건 다 좋다 혹은 무조건 나쁘다 이런 텐트는 아마 없을 것 같아요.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고 또 단점이 있으면 그에 반하는 장점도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리손 쉘터도 제가 방금 살펴보셨다시피 모두 장점만 있는 텐트는 아니에요. 분명히 단점도 있지만 가격대 성능비를 생각해 봤을 때 이만하면은 1인용 쉘터로서는 충분히 만족할 만한 제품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제가 필드에서 사용하면서 혹여나 더 발생하는 문제점 혹은 또 장점 발견되면 지금 보시는 영상 바로 아래 부가 설명란에 추가적으로 계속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혹여 오늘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좋은 영상 만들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오리손 쉘터를 살펴봤습니다. 자, 이상의 어떤 텐트도 헬리콥터가 빨리 가라.